2025년 7월 26일 오후 10시 52분 Winchester Clan 옵사 대 3라운드 최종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6곽에서 치열한 결투 끝에 혈투 끝에 올라왔던 Crazy Red Panda, 이제 결승전을 향한 그 다음 고비에는 라만케어의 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만케어의 팀도 어제 옥각 끝에 결국은 본인들의 가치를 증명하면서 올라왔던 팀이거든요. 어제 아쉽게 얼웨이즈 컴퓨터 팀한테 결승전에서는 졌지만 최종전을 넘어서기 위한 관문으로서 정말 잘하는 모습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근데 크레이지 레드 판다의 기세 전혀 죽지 않았다는 게 문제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폼이 점점 더, 이게 사실 아까 6번을 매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집중력이라든지 폼이 점점 더 살아나고 있다. 오히려 점점 더 약간 본인들이 뭘 해야 할지 계속 그런 거 있어가지고 본인들의 그런 흐름을 잘 알고 있다는 게 지금 문제예요 지금. 그래서 일단은 먼저 이렇게 또 먹어냈고 먼저 흐름 끊어주고 이렇게 계속 뒤에서 이렇게 또 계속 괴롭혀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또 아니 한 선수 지금 아니 한 선수 진짜 이거 플레이가 기가 막힌데요? 계속해서 이렇게 시간 끌어주는 거예요 이거 다. 왜 이렇게 잘하나요? 오, 네, 이런 것도 다. 자, 그러면서 점착폭탄 어느새가 들어오고, 자, 계속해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40%쯤 됐고, 그래도 이제 민영 선수 어느샌가 나노고요. 그리고 라브 선수 궁극기 돌아왔거든요. 이걸 통해서 변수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겠죠. 점착폭탄! 근데 잡았어요! 이것도 민정 선수를 잡아냈어요 지금! 아, 또 그게 됐어요. 자, 그리고 내려치기가 됐는데 내려치기 이후에 잘 버텼고요 지금. 어라, 이상하다. 분위기가 지금 너무 단단한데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당연히 감치 선수의 탱커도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이게 점점 폼이. 그리고 이거 자탄 들어가는데요. 자탄 살살 녹아요. 자, 힐 써주고 있긴 한데, 자, 그래도 이거 잘 버텼죠 지금 이쪽도. 자, 그래서 이거 그러면 그걸 기반으로 우리가 역으로 들어가 보자. 75%까지 먹은 거 오케이 하지만 그 이상은 안 돼라고 하고 메이 궁 있거든요. 메이 바로 이렇게 궁 던져줄 생각도 할 거예요. 자, 방벽 깔리고요. 한 선수가 근데 또 딜라인 잡아줬어요 이거를. 한선 선수가 어그로 핑퐁 해주기 너무 좋은데요. 자, 그래도 게이지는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 턴 여기서부터 정비해야겠죠. 라만케어의 팀도 이제 몸이 풀리는 거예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거 이렇게 또 전선 밀려나가면은 당연히 레드팀 힐 밴 맛있게 들어갔고요. 아니 저게 문제인 거예요. 지금 힐 밴 같은 것도 그렇고 너무 지금 잘해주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맞공 브리기테끼지 써줬고요. 자, 한성 선수가 또 그 와중에 아나를 잡아냈어요. 아니 미치겠네. 겐지를 밴하니까 부착까지 기가 막혀요. 왜 이렇게 잘하나요 한성 선수. 아니 트레이서를 더 잘하는 것 같은데 겐지보다. 겐지를 밴하는 게 아니었나? 트레이서를 밴해야 했나? 아니 왜 이리 잘하나요? 아니 이 팀 지금 7세트째예요. 7세트째인데 왜 이렇게 지금 아니 지금 추가 시간인데? 1라운드 먹어냅니다.
점수 1대 0. 전투 준비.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만나는 사람이라도 있어?
자, 아니 한성 선수가 방금 세트 진짜 말도 안 되는 플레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아니 진짜로 근데 아까 맨 처음에 꽥 뽕산 방범대와 쟁탈전에서 보여줬던 트레이서 진짜 별로 맛없었어요. 근데 지금 본인이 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한성 선수가 지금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세상을 만들겠어.
적이 필사적으로 덤비겠지만 우릴 이기지 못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점점 이 팀 한계선을 돌파해서 올라가고 있고 그것을 한번 당했던 라만케어의 팀. 하지만 라만케어의 팀도 노련하거든요. 어제 옷각 갖고 옷각까지 가는 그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본인들의 그런 꿋꿋한 모습 보여줬고 바로 그거에 맞게끔 카멜레온처럼 이렇게 전략 준비해 왔을 것 같습니다. 그것에 증명하는 라블 선수 이번에 나도 잘이야 잘해 나도 잘해. 조제 선수 우리도 이렇게 그냥 총 안 쏘고 그냥 얼음 같이 던지고 그냥 레이저 쏘는 거 더 잘해 이렇게 말하면서 본인들의 픽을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트레이서도 이러면 빠질 수밖에 없죠. 바로 조제 선수가 날려버렸습니다.
적을 무찌르겠다.
An deiner Seite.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재미있는 픽이 나왔죠. 여기서 메르시,
힘을 선사해드리죠.
강명 선수의 메르시거든요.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봐야겠습니다. 네, 근데 그것을 어떻게든 잡아내고 싶을 것 같고요. 당연히 이쪽은 이쪽대로. 항상 그래도 말씀드리지만 힐 밴, 아니 밴드 선수의 힐 밴은 진짜, 아니 수면도 진짜 왜 저렇게 강하죠? 아니 너무 잘해요 진짜. 네. 자, 그래서 이거 그래도 순간적으로 헤드샷 많이 맞아가지고 좀 많이 아팠고요. 자, 힐 다시 넣어주고. 오, 조제 선수 잡아냈습니다. 아니 이쪽 지금 자, 이제 슬슬 역전각을 노려볼까나 하면서 점령 성공을 해주고요. 레이저 와가지고 어그로 핑퐁 해주고요. 딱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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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거기에 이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아슬아슬했는데 이렇게 되면 또 기분 좋죠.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힐러들이 순간적으로 다 잡혀 있었던 상황이었죠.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충전 중이다.
만 그래도 딜러들끼리 탱커끼리 잘 해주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그래도 우리 팀 여전히 할만한데 우리 팀 이번에 수싸움하면 더 유리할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진찰을 시작합니다.
레드팀 장시간 있는 상황이고, 자, 빨대 받고 흥피 선수의 데미지가 2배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세요세 힘을 받아가요. 트레이서가 옆에서 그래도 견제 넣어주고 있고요. 자, 궁극기 제법 많은 상황인데 여기도 이제 어쨌든 네, 궁극기 똑같이 많이 쳤어요. 석양!
아,
석양! 네. 근데 이거 힐 밴이 야무지게 들어갔는데요. 자, 메르시는 버텼고, 메르시는 버텼는데 나머지는 어떤가요? 지금 탱커가 다운되었고, 자, 나머지를 봐야 할 것 같은데 이거 그래도 메르시 궁극기가 쓰이긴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접착보다 빗나갔긴 했는데, 자, 빙글빙글 돌면서 그까지 따라갑니다. 서로 빙글빙글 도는 과정 속에서 이걸 그래도 살려내긴 했는데 근데 탱커를 힐러를 살려낸 거긴 한데, 자, 트레이서 어떻게 나요? 트레이서의 동무대가 벌어질 수 있을까요? 트레이서 잡아냈고, 메이도 자, 메이궁 썼어요.
문제 하나?
메이궁 쓰면서 이거 버틸 간이 상황 있고요. 나노 강아지가 쓰이긴 해. 나노 강아지가 여기서 이렇게 애매하게 쓰이면 조금 애매하죠 이거는 또. 자, 그래도 아직은 그래도 81%, 82%까지 계속해서 지금 이쪽도 정말 난전 속에서 잘 비벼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트레이서 공격? 트레이서 근데 빠졌고요. 트레이서를 잡아냈어요! 아니 진짜! 자, 이러면은 자, 나노가 이거 아나가 들어갈 수가 있나요? 민호 선수 못 들어가거든요? 94%, 95%. 그러면 캐서디도 못 들어가고 이거 자, 98%, 99%인데 석양이 진다!
패배.
1세트는 <laughs> CR팀이 <laughs> 가져갑니다. 크레이지 레드판다가 1세트를 2대 0으로 압도를 하고 있어요. 이거 순간적으로 네, 궁극기 서로 끝난 이후의 상황이었죠. 여기서 그냥 빙글빙글 돌면서 그냥 서로 이렇게 일로 와이 하는데 그냥 바로 그냥 다 녹여버리고 이거 네, 기가 막힙니다.